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왕의 위엄을 세우자 라는 제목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아멘. 우리가 어제는 두 살 양같이 여김을 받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인가 라는 것을 묵상했고요. 오늘은 왕을 위한 노래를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사십오 편의 표제에는 고라자손의 마스길, 사랑의 노래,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 백합화 곡조에 맞춘 것이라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당시 어떤 왕의 결혼 예식을 찬송하는 그런 말, 또 어떤 의미에서는 용비어천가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성서학자들이 또는 목사님들 해석하면서 이것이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견하는 그러한 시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히브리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에 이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인용함으로써 이 왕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이것은 우리에게 주는 시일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게 될 것 같으면 이 장 구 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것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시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왕은 어떤 왕이 돼야 되는가? 이 절에 나옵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으로 삼으셨는데 매일매일 우리의 입술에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복이다. 왕에게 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왕의 위엄을 갖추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은혜로운 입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아침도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 새벽 제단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어떤 은혜를 주실까 사모하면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내 입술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살리는 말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귀한 입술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잘못된 곳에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입술에 말씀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뭐라고 그랬습니까? 삼 절에 보세요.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이렇게 삼 절과 사 절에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은혜의 입술이 되기 위해서 바로 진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 진리는 어디서 옵니까? 말씀에서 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온유와 공의로 우리의 위엄을 세워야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위엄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위엄을 세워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학식이 있다고 위엄이 섭니까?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알고 있다 하는 것은 하찮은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보다 에이아이가 더 앞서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위엄은 어디에서 옵니까? 바로 진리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위엄이 세워지는 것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온유하게 사람을 대하고 또 공의로, 공평과 또 정의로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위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신다는 얘기죠. 우리의 말씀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졌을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보좌에 우리가 앉아서 정말 그 위엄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놀라운 일들을 오늘 수행해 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경쟁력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지식입니까? 우리의 재력입니까? 우리의 어떠한 파워입니까? 권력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위로 우리는 위엄을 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보좌에 앉아 있는 것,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파워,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 그것으로 우리의 위엄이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루 시편 사십오 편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입술에 머금고 왕 같은 위엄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자신 있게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